안녕하세요. 부자목단입니다. 오늘은 우리 농장의 온조 엄마 50년 된 적색목단 토종을 영상을 촬영합니다. 오늘이 2023년도 3월 오늘 17일인가? 18일인가? <laughs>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지금 얘들이 엄마예요. 우리 집에 있는 그 빨간 목단 그 엄마들입니다. 바람이 불어가지고 이게 아우 얼마나 바람이 부는지 이게 저기가 비닐이 빠졌습니다. 해놨는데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 두께를 한번 보려고 하신다면 이게 지금 제가 손으로 이렇게 이쪽에서 해야 되나? 손으로 이거를 이렇게 잡아도 안 잡힙니다. 물론 이거는 중간에 이제 이 뿌리, 온 뿌리에서 올라온 거는 이거보다 더 크죠. 이렇게 밥이 많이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는 50년이 됐고요. 횟수로는 52년인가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목대로 밑에를 보시면 이렇게 이제 온 가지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얘가 지금 이렇게 밑에서 촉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 아이가 피잖아요. 그러면 피면은 지금 이제 이게 1m 이게 거의 한 2m까지 커요, 키가. 여기에서 이제 이 아이들이 뭐 한 20, 30 더 올라가니까 40 정도 올라가니까 키가 더 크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게 1m가 훨씬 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새싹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남양이라 가장 좋은 자리에 어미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가장 좋은 자리에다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아, 이걸 손질을 해야 되겠네. 심어놨는데 이렇게 새싹이 돋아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부자목단이고요. 전라북도 장수입니다. 부자목단에서 이렇게 묘목, 이 아이들은 이의 새끼들, 이 아이들은 이의 새끼들, 접목 붙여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목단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부자목단 농장인데요. 이렇게 보이세요? 어마어마하게 지금 얘들은 온종 그 우리나라 토종 이렇게 새싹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서 얘들이, 저는 이제 그 원래 그 여러분들은 이 목대 하나로만 키우잖아요. 얘를 이렇게 하나로만 이렇게 키워서 그 적용하시는 분들은 원하시는데, 저는 이렇게 옆으로 퍼져 가지고 여러 가지가 올라와서 이 넓이가 이 꽃하고 꽃 사이 옆으로 퍼진 이 넓이가 2m도 됩니다. 거의 꽃 피어 있으면은 2m가 돼요. 넓게 잡으면. 그래서 이제 꽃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는데요. 아주 그냥 장관입니다. 꽃 폈을 때 또 올릴게요. 오늘은 2023년도 3월하고도 17일인지 18일인지 잘 모르겠어요. 부자목단이었습니다. 궁금한 게 계시면 010-9571-84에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